자, 선생님 이제 이 절 달 모습을 살펴보니 요 부분 가르쳐 주세요.
이제는 정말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이제 다 왔어요.
어려운 거는 다 했어요.
네.
이제 세 번째는 정말 제가 그 우리 남원산성 노래 배울 때 어떤 성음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하고 계실까요?
저요.
네, 남원산성 맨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성음?
반가운 성은
남원산.
맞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반가운 성음으로.
저희가 그때 남원사자 남원산성 올라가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게 무슨 고역을 하러 가는 것처럼 들리니까 남원산성 올라가
네.
아, 북한 분이 오신 것 같아요.
뭐 예,
그렇죠.
<laughs> 북한 분이 남원 산성 보러 오신 것 같아요.
그래. 남원산성 올라갑시다. <laughs> 그리고 즐겁게 부르자고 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이 음색도 그렇고, 근데 이 음색은 표정이 반을 좌우하거든요.
어.
내가 어떤 표정으로 어떤 마음으로 부르느냐에 따라서 음색 또한 성음 또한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이 절을 바로 그 반가운 성음으로, 그리고 아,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밝은 마음으로 불러보시는 거예요.
음. 네네.
바로 이런 노랫말이 있거든요. 달 모습을 살펴보니, 해볼까요? 시작!
달 모습을
살펴보니 금년 시절이 좋으시고,
살펴보니 금년 시절이 좋으시고.
금년 시절이 좋으시고. 이 말이 뭐냐? 참 재미나죠. 금년 운세가 좋게 해주세요 라고 비는 게 아니라 금년 시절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반은 나에게로 가져온 거예요.
음. 어, 이미?
좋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아, 좋겠구나.
음.
달을 보니까 올해가 아주 좋겠구나.
어.
나도 좋고 뭐 정말 풍년도 들 것 같고 우리네 사리가 올해는 좋을 것 같은데.
음.
이야.
네.
긍정적이네.
그래서 금년 시절, 시절이 하나를 이 일 년으로 내 그 시절을 딱 정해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음.
그래서 시절이 하면 금세 지나가잖아요.
네네.
근데 시절이 한번 감아주죠.
네네. 네.
금년 시절이 시작.
금년 시절이
금년 시절이, 그렇죠. 시절이 시절이.
시절이.
그리고 우리 비친 달아랑 똑같죠?
어, 그러네요.
좋을시고
좋으시고.
좋을시고. 네, 떨고 뻗고.
오.
어, 여기 옆에 계시는 우리 감독님들도 다 따라하고 계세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럼 금년 시절이가 아까 그 우주 강산에랑은 조금 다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네요.
근데 우주는 오, 이 가성을 좀 사용했다면 금년은 진성으로 사용해도 좋아요.
금년. 음, 음, 음,
금년 시절이 가는 선율의 길은 거의 같은데 느낌만 조금 달리해보면 좋겠죠.
음, 음. 네.
시작. 금년 시절이 좋으시고. 네, 아까랑 선율이 거의 같기 때문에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네요.
달 모습은 또 그냥 달 모습을 타력이 있다 생각하고 아.
그러네요.
살펴보니, 그쵸? 한번 해볼까요?
네네.
시작! 달 모습을
달 모습을
기다렸다가
살펴보니
백 점 백 점. 지금 어느 한 사람 틀린 사람이 없이 똑같은 목소리로 살펴보니를 하셨어요.
오. 네.
우리 의철 씨가 한번 이렇게 한번 의철 씨부터 쭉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시작.
좋습니다. 달 모습을 살펴보니
어. 그. <laughs> 네.
아니 제가 다른 달 모습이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네. 네. 네.
한희 씨.
네.
네. 달 모습을 약간 좀 이렇게 가는데 시작.
네.
달 모습
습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습을 하나 둘
살펴보니
보니
살펴보니 금년 시절이
금년 시절, 아, 시절이, 시절이 조.
시절이 좋으시구.
아니 점점 옆으로 오세요.
어, 네.
네.
아, 네, 몸이 이렇게.
<laughs> 저 몸이 옆으로 가.
어, 그래도 네, 좋을 시구를 잘해주셔서 너무나 고마워요, 한희 씨.
지금 네. 지금 저 한희 씨 그 잡고 계시는 카메라 감독님께서 어, 일 년 중에 오늘이 제일 재밌으셨다고.
네.
<laughs> 오늘 제일 많이 웃으셨다고 한희 씨한테 너무 고마워하세요.
네.
네. 어떻게 같이 배우고 있는데 따로 배우고 온 사람처럼.
네. 제가 오늘 이 달맞이 노래를 가져오면서 어, 십 분 안에 끝나버리면 어떡하지? 너무 쉬워서.
아.
그래서
네.
음, 음.
제가 개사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 네, 가세 가세
아.
네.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네. 네.
가세 가세 배우러 가세 우리 소리 배우러 국악방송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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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악방송 가세 했거든요.
얼씨구 좋다. 좋지 얼씨구.
오, 좋다.
여러분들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시면 이 달맞이 노래 선율로 한번 가보세요.
음.
선생님, 제가 이걸 이어서 한번
그럴까요?
네.
개사를 해보겠습니다.
어.
네.
즉흥적으로.
네.
시즌 투를 살펴보니 시즌 쓰리도 우리와 함께.
아, 좋다.
오, 네.
야, 서의철 씨가
오. 그러니까요.
사심을 가득 담은 가사였습니다.
예, 사심을 가득 담았어. 네.
그래도 우리 의철 씨가 얼마나 겸손합니까?
음.
저는 시즌 쓰리도까지 나왔을 때 시즌 쓰리도 우리 거다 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아, 이렇게 그 자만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라고
함께, 어, 함께.
함께.
정말 겸손해요, 의철 씨.
그러니까요. 의철 씨는 될 거예요.
네, 버릴 게 없어요.
네, 시즌 쓰리 될 거예요.
아니요, 같이
진짜.
네.
가셔야죠.
그럴까요?
네.
네. 예슬 씨도 혹시 바꿔보셨나요?
잠깐 했는데
네네.
시작.
가세 가세 대학로 가세 혜화 역으로 공연 보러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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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보러 가세.
얼씨구.
네,
<laughs>
아.
아, 네. 우리 예슬 씨는 또 대학로에서 공연 무대 많이 꾸미시니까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아, 그러면은 저 캠페인송 하나 갈까요? 한희 씨도 준비했죠?
아, 저 준비했죠?
그래요. 예, 예. 한희 씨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우, 야.
오.
미리 얘기도 안 해주고. 가볼까요? 그럼 시작.
가세 가세 시집을 가세 비싼 아파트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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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으로 가세.
아, 고층 아파트에.
아, 아무 말 대잔치.
아,
<laughs> 네.
네, 소망을 담은
네.
아, 아.
노래니까요, 이게.
네네.
네.
시집 높은 아파트.
시집을
네.
네.
정말 이번에 달 보고 한번 빌어보세요.
네.
아, 높은 아파트는 저 뭐, 뭐 펜트하우스 뭐 그런 데
네. 그런
<laughs>
말씀하시는 건 거죠?
건가 봐요.
최대한 높은 곳으로요. 네.
네, 멀미날 텐데.
아, 네.
<laughs> 저도 하나 그럼
아,
네.
해볼까요?
얼씨구.
시작.
가세 가세 부모님께 가세 효도하러 부모님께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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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께 가세.
얼씨구. 좋다.
어머나, 네.
일 년 삼백, 제가 사실은 백화점 가려고 그러다가 <laughs> 백화점 가려고 아니 다들 뭐 대학로 가자 뭐 시댁 가자 그러는데 저까지 너무 이상하게 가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네. 어머, 지금 불러주신 우리 지선 언니가 불러주신 이 곡은 추석이나 설에 이
음. 그러니까요.
근데 선생님 이게 제 생각엔 자녀분들께 좀 바램을 <laughs> 가지고 쓰신 것
캠페인으로 정말 불려줘야 되겠는데요.
<laughs> 뭐 아직까지는 애들이 뭐 부모님께 와라 같이 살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 이십 년 뒤에나 이제 제가 불러야 되겠죠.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나가거든 다시 와라. 네, 조기 교육이죠.
예, 제가 이렇게 효도하는 모습을 보면 애들이 하지 않을까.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어, 우리 온라인 팬분들도 개사가 가능할까요? 지영빈 씨 어디 계세요? 들어볼까요?
시작.
자,
가세 가세 놀러 가세 넓은 바다로 놀러 가세
얼씨구. 와.
네.
가세 가세 놀러 가세.
저기요.
그리고 네.
네, 네.
와. 네.
아.
어, 어.
맞아요. 요즘 여행 가기가 쉽지가 않죠.
바다를 못 가. 맞아.
그러니까요. 오늘 할머니랑 같이 이렇게 앉아서 가세 가세 개사하면서 한번 같이 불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분도 기대되네요. 이충영님.
안녕하세요.
네. 자, 앞에 분은 놀러 가세로 바꿔주셨어요.
넓은 바다로.
네. 자, 이번에는 우리 충영님께서는 어디로 가실지 되게 기대가 되네요. 바꿔보셨나요?
네.
네.
오.
자, 기대하면서 출발합니다.
자.
시작.
가세, 가세, 군대 가세, 높은 산으로 근무를 가세.
얼씨구. 군. 아이고, 어떡해.
아유.
어떡해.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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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대를 가세.
아, 너무 속상하다.
아유. 어머.
어우,
아니, 지금 입영 통지서가 나왔나요?
아, 제가 아니라 친한 친구가 유명친구가
아, 시간 친한
아,
나와서.
친구. 지금
다녀오셨어요?
네. 아니요, 저, 아, 저 갔다 왔어요.
군대는 아직 안 가셨. 아, 다녀오셨어요.
아, 그러면
네네네.
예비역이시구나.
입대를 앞둔 친구에게 불러주는 노래인데 이
그러니까요.
네.
친구는 가슴이 좀 이렇게 아, 미어지는데
미어지겠네.
점이겠다.
막 왜 웃으면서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웃으셔가지고 저는 그래서 아, 이분이 가시기 전에
네.
네, 해탈하셨구나.
너무 이제 해탈을 하셨구나.
해탈하셨구나.
<laughs> 나 간다 군대. 아, 가세 가세 그랬더니 아, 친구를 놀리시는 건가요?
네.
국악방송 가세.
오!
어? 지금 제일 정확했어.
방송이! 네!
야, 야, 야.
방송이 끝날 때가 되니까 한 시가 됐어요.
지금 제일 정확했어요.
잠깐만.
네.
어, 좀 정신을 놓고 해야 되나 봐요.
그런가 봐요.
어머.
아니, 제일 정확한 음이 나왔어요. 지금 막,
네.
그러니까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막 부르는 게.
네.
어머, 깜짝
어머.
아니, 정확한 음정이 나오는데 왜 깜짝 놀래요?
놀랐어요.
<laughs> 이게 당연해야 되는데 <laughs> 우리 모두를 왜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러니까요. 참 희한해요. 우리를 참 허를 찌르는 개그로 우리를 웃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는 염원을 담아서 저희가 개사를 해서 한번 불러봤는데요. 소리를 할 때 마음을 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배워봤습니다.
시절이 하면 금세 지나가잖아요. 근데 시절이 한번 감아주죠.
네네. 네.
금년 시절이 시작. 금년 시절이. 이 음색은 표정이 반을 좌우하거든요.
어.
달 모습을 살펴보니
어, 개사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
가세 가세 부모님께 가세.
얼씨구
가세 가세 배우러 가세.
얼씨구.